안녕하세요 1프로 트레이더 신대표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함께 분석해 볼 코인 아더코인 되겠습니다 자, 아더코인 지금 30% 미친 폭등 보여주고 있죠 벌써 232원 제가 200원 때 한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벌써 30% 넘게 폭등해 있네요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자신 대표님 어떻게 하셨나요 자 어쩔 수 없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거 추세가 시작됐다 라고 말씀 드리지 않았겠습니까 그죠 추세가 시작되는데 심지어 거래량까지 터트려 졌다 그렇다면 시간 문제라는 거죠 갈 곳은 정해져 있다 이거죠 자 월봉차트 한번 보시고 설명 한번 드릴게요 제가 항상 차트를 보시는 기준들 제가 말씀드리죠 월봉 그리고 주봉 그리고 일봉 그리고 시간봉 4시간봉 이렇게 보시면 된다고 말씀드렸고 거기에 거래량 추세 지 지점만 보면은 모든 게 끝납니다. 아셨죠? 어떠한 굉장한 마법의 선이 있을 것 같지만은 전체적인 시황을 보면 그런 것들은 해결이 될 것이고요. 전체적인 시황상 상방을 가리킨다 또는 하방을 가리킨다 라고 하면은 일정한 지지정이 깨지게 되면 손절하면 되는 것이고 일정한 고점 뚫게 되면은 같이 계속해서 홀딩해서 나가면 되는 겁니다. 아셨죠? 너무나 쉬운데 어렵게들 하려고 하시니까 돈을 잃고 너무나 작은 파동에 비중을 크게 넣게 되니까 우리가 이성적으로 판단을 못 하는 겁니다. 아셨죠? 아더코인도 마찬가지고 자, 제가 앞으로 항상 기준들 명확하게 말씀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세요. 자, 바로 월봉 차트 분석 바로 들어가겠습니다. 자, 월봉 차트 보시면 18년도에 거의 상장 빔에 가까운 어마어마한 무려 2,800원까지 날아갔단 말이죠. 지금 200원대 대비해서 10배, 어, 10배인데, 자, 최근에 알트코인들 7배, 8배씩 가는 것도 많죠. 그렇기 때문에 2,800원 다시 안 오란 보장 없다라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어마어마하게 올라가 주게 되면, 흔히 말하면 개미분놈이 있기 마련인데요. 자, 밑으로 쭉 빠질 때 어떠한 제대로 된 반등 한번 없이 밑으로 빠져줬어요. 그러고 있다가 밑바닥건 1년 정도 잘 다져주고, 거래량 이빠이 시으면서 1200원까지 한번 슈팅을 줬단 말이죠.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밑으로 빠졌다가 다시 재돌파해주는 척 하면서 지속적인 하락, 어, 만들어준 모습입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란 바닷건, 바닷건 모양을 지금 굉장히 100원대를 잘 지켜주고 있다는 말이죠. 그러고 있는데, 지난달에, 지난달에 요란 매집봉 살짝 올라와줬다가 매물 때 소화해주는 요란봉 나왔다. 무조건 지켜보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왜? 이러한 매집봉의 기본적인 꼬리를 뚫게 되면은 미친 상승이 일어날 수 밖에 없다는 거죠. 자, 오늘, 그러한 꼬리 나왔고, 이번 11월달 주목하자고 말씀드렸는데, 네, 드디어 때가 됐습니다. 아셨죠? 다음 주봉차트 한번 보실게요. 주봉차트 보시면 너무나 여실하게 아실 수가 있죠? 10월 중순에 이렇게 매직봉 만들어주면서 앞에 있는 매물대 싹다 소화해줬어요. 물론 8월 때부터 서서히 준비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너무나 좋아하는 매직봉은 사실 이런 구간이에요. 이런 구간. 자, 이렇게 매직봉을 만들어주고 어떤 구간? 박스권 살짝 만들어준 다음에 밑으로 깨버리는 구간. 그럼 여기에 계셨던, 여기에 물려있던 분들은 어쩔 수 없이 이때 손절하게 되는데 세력들은 이런 물량들 싹다 받아가지고 살짝 올려준 다음에 다시 한번또 깹니다. 그래서 이 바닥권을 되게 확실하게 다지는 거죠 그래서 제가 100원대 아래는 모아가라 라고 말씀 다 드려놨어요 그죠 다들 잘 모으셨길 바라면서 지금 100원대 아래 모으셨던 분들 같은 경우는 꽤 크게 수익 중이실 거예요 하지만 제가 이 저점에서 여기까지 계속해서 말씀드리지 않는 거 뭐겠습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이렇게 한번 제대로 된 파동 나올 때 일단 한번 정리하라고 말씀드려요. 왜? 수익은 일단 줄때좀 챙겨야 된다. 뭐10% 20%막그 정도 챙기긴 어렵겠지만 기본적으로 100원대에서 200원대까지 100% 가까운 수익이라면 어느 정도 수익을 챙기시라고 그때도 말씀드려놨습니다. 욕심 충분히 내려놓으셔도 은행 연이율이 얼마입니까? 5%밖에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것도 맥시으을 했을 때. 그런데 우리가 한 달에 30에서 50%씩만 너끈히 가져간다면 요 조금만 쌓아둔다면 복리로 어마어마한 부자될수 있지 않겠습니까? 자 충분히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리고 비트코인 현물 선물하시는 분들 너무나 잘 아시죠? 이러한 복리의 마법이 가능한 곳이 지금은 비트코인밖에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런 150원대, 150원대 라인이 굉장히 중요했는데 여기까지 한 방에 뚫어졌어요. 당연히 여기다 매물대 소화해주는 작업, 밑으로 쭉 주저앉을 수밖에 없겠죠. 그러고 있는데 요 주봉상 30선을 좀 닿아줄 줄 알았는데 계속해서 7선 타고 쭉 날아가고 있어요. 그러더니 이번 주에 이렇게 시세 뿜어주면서 날아가고 있다는 거죠. 하지만 지금 거래량이 조금은 아쉽습니다. 여기 터진 거 이상으로 더 많이 뚫어주면서 날아가야 되는데 상승폭에 비해서 조금은 아쉬운 거래량. 자, 여기에 대해서 추세적인 부분 1봉 자세하게 보시면서 말씀드려볼게요. 자, 그부, 자 그에 앞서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제가 유튜브를 통해서 차트 분석, 수급 분석을 통해서 현재 어떻게 되는지, 앞으로 어떠한 방향을 보여줄지 전부 다 말씀드리고 영상 하나의 삭제도 없이 전부 남겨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렇듯, 매매는 기존의 이론도 이론이지만, 실전에 어떻게 적용되는지를 직접 해보셔야 된다는 거죠. 그죠? 그런데 직접 해보시면서 많은 경험과 경험의 수를 쌓아 나가면 나중엔 주식 코인 시장에서 a t m 기처럼 돈을 뽑았을 수 있다는 거죠. 그런데 제가 이 말을 하니까 이론 공부를 하지 말라는 걸로 착각하시는 분들이 텔레그램 톡방에 꽤 있으셨는데요. 자, 매매의 정답은 없지만 왕도는 있습니다. 우리가 어떠한 기준, 기준이란 중심축을 공부하지 않고 무턱대고 매매를 하다가는 중구난방으로 계속해서 올라가는 거 추격매수하고 손절하고 어쩌다 벌어도 다이게되는 일이 반복된다는 겁니다. 유튜브를 보다 보면 여러 가지 복잡한 지표들을 마법의 지표인 것처럼 우리 일상생활도 바쁘신 직장인 분들, 주부님들, 어머니, 아버님들을 현혹시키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린 거지만 기본적인 틀만 있어도 매매하시는 데는 정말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기본적인 틀에 많은 경험을 녹이고 신법만 감이 된다고 하면 돈을 안 벌래 안벌 수가 없거든요. 저는 그런 간단한 기준들을 통해서 앞으로 있을 불장에서 여러분들께 큰 수익을 보여드리고, 그러한 수익들 전부 다 안겨드릴 거예요. 이미 매매를 잘 하고 계시고, 제 영상의 분석을 참고 정도로만 보시는 분들은 괜찮습니다만, 이러한 기본적인 틀조차도 잘 모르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너무 많으시죠? 아무래도 접할 기어 환경이 녹록지 않아서인데요. 제가 그런 분들을 위해서 매매에 필요한 아주 기본적이지만 핵심적인 틀만 담아가지고 PDF 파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이번에 무료로 구독자 채널 이벤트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 영상 더 쉽게 보시라고 드리는 거고요. 자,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정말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이렇게 파일, 총큰 파일 하나 있고요. 이걸 4개로 소분해 가지고 있는데 제가 직접 만들고 있는 이 파일이에요. 제가 가지고 있고 실제 유료 강의에서 사용했던 파일입니다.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에 대해서 전부 다 적어 놨고요. 내용이 꽤 되기 때문에 이것도 부담스러워 하시는 분들 꽤 있으셔서 각자 소분해가지고 차트, 거래량 재료, 시황, 나눠놔가지고 자세하게 적어놨습니다. 총 4개의 PDF 파일 여러분께 다 드리고 있고요. 자, 구독자분 모두께 전부 다 증정해드리는 거니까 선착순이라든가 그런 것들 아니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실제 준다고 하고 안 주는 그런 채널들 많잖아요. 저 신대표 이름과 채널을 걸고 이거 안 준다고 하면요. 제 채널 바로 삭제하겠습니다. 그 정도로 확실하게 드린다는 거고 이렇게 구독자 이벤트까지 하면서 실제 유료 강의됐었던 PDF 파일 전부 드리는 이유는 아무래도 유튜브 채널 성장이 시간이 오래 걸리는 만큼 불자연한 이 왔을 때제 채널 초창기에 빠르게 키우기 위해서 직접적인 혜택 드리는 것이니 자 필요한 구독자님들께서는 이 기회 꼭 전부 받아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PDF PDF라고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아셨죠? 정말 제 구독자님들 전부 다 받아가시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만큼은 별도로 돈 드는 것이 아니니까 꼭 눌러주시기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겠습니다. 일봉 차트 보시면 이렇게 좀더 자세하게 보시죠. 이자요 봉이 정말 의미 있었던 이유가 일봉 차트를 보니까 이제 조금 자세하게 나타나네요. 어떤 부분입니까? 추세적으로 요 초록색 선 보이십니까? 자360 선이죠. 자1년 선이라고 하는데 이1년 선을 강한 거리량으 뚫어줬다. 그리고 심지어 지지 받아주고 있는데 저점을 들어 올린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한번 만들어준 매물 때 여기를 뚫어줄 때 우리가 한번 같이 진입해 볼수 있다 라고 했고 제가 140원대부터 다시 한번 재진입하실 분들 말씀 다 드려놨습니다 그죠 너무나 교과서적으로 잘 움직이지 않습니까 신기할 정도로 여기에 지금 어떤 다른 보조 지표 차트 필요 있나요? 없다는 거죠. 자 여러분 이 트레이딩 뷰가 여러분들 다 망쳐놨어요. 어떤 마법의 지표가 있는 줄 알고 사기만 하면 전부 다 오르는 줄 알고 자 그런 것들은 없다는 거죠. 자 하지만 거래량 추세 지지 저항 매물 대 정도 요 정도의 이해도만 있어도 우리가 돈 버는 데는 아무 지장 없다! 라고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이런 기본적인 부분들이 근데 해석이 조금 헷갈리시는 분들 많으니까 제가 그런 기본적인 부분들 계속 말씀드릴 테니까 잘 따라와 주시기 바라겠고요. 자, 그래서 이런 고점들, 이런 고점들 200원대 라인이 중요하다 싶었는데 여기를 강하게 뚫게 되면 어떻게 된다? 여기를 이런 음봉을 가득 찬 양봉으로 뚫게 되면 어떻게 된다? 미친듯이 날아간다. 거기를 오히려 다시 한번 뚫고 나서도 지지 저항 받아주는 그런 구간으로 작용한다는 거죠. 그게 바로 지지의 기본 아니겠습니까? 뚫기 어렵지만 한번 뚫어준다면 저항이었던 곳은 지지가 되는 것들 모르셨다면 이러한 지지 저항 기는 반드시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고요. 이러한 구간은 201, 200일, 200일선 지금 어마어마하게 돌파해줬기 때문에 추가 상승 모멘텀이 있다고 말씀드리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추세를 탔어요. 어떤 선? 7일선, 이 일주일선이 빨간색 선인데 이 7일선을 탔다는 거죠. 그렇다면 그 다음 이동 평균선인 4일선의 기준을 봐가지고 빠르게 정리하실 분들은. 4위선 때 한번 추세 꺾일 때 정리하시면 되고 그게 아니라고 한다면 다시 한번 7위선 꺾일 때까지 계속해서 지켜보시면 된다는 거죠. 그렇다면 다 목표가 어디로 가면 될까? 제가 이러한 아더의 기본적인 끼, 세력의 평단과 목표가 어디까지 날아갈 수 있을지 제가 싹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당 실시간 해외 공식 사이트들 그리고 보고서들 세력들의 동향 파악을 위한 최신 매매 전략 자료집으로 정리해서 이 코인을 어디서 사서 어디서 팔아야 할지 전부 다100% 무료로 공유해드릴 테니까 받아가셔가지고 이 안에 있는 전략대로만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 코인 전략 대응자료집 안에 모든 것을 담아 놨어요. 현재 세력들의 목표가, 평당가 그리고 기간, 매스 타점 전부 다 대공개해 드렸고 추가 매수나 신규 매수가 가능한 저점 매스 타점까지도 다 적혀 있습니다. 여러분 코인을 몰라도 괜찮고 바빠도 괜찮습니다. 제가 알려드리는 정확한 가격 전략 그대로만 따라하시면 되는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 여러분들께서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만 꾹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전부 다 자료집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유튜브 백날, 첫날 찾아보셔도 목표가까지 알려주는 유튜브 절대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전부 다 적어놨다는 거죠. 자, 그만큼 자신있기 때문에 저작권 등록까지 다돼 있으니까 저희 구독자분들이 개인적 용도로 쓰는 것 제외하고 상업적 용도로 불법으로 퍼가는 사람들은 생각하시고 가져가셔야 될 거예요. 자, 이러한 것들 영상으로 그냥 말로 하면 되지. 왜 이렇게 힘들게 보고서까지 찾아가면서 대응자료 만들고 우리에게 무료로 주느냐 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요. 지금 세력들이 이런 영상들 전부 다 찾아보다 보니까 우리가 이러한 가격 전략 함부로 말할 수가 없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몇 분이나 되신다고 우리끼리만 공유해서 크게 수익 보자 이 말입니다. 그런데 제가 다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이유. 바로 제 채널 성장을 위해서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한 번씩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최신 대응 자료집 이대로만 따라하신다면 여러분들 모두 충분히 100% 수익 보고 나오실 수 있다고 저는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되는 거고 여러분들께 기회 다 드리고 있습니다. 위에 상단의 번호 010-2703-1271로 코인명과 자료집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만 사용하시고 절대 외부 유출하지 말아주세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만 감사의 마음을 담아서 드리는 선물이니만큼 꼭 가져가셔서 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같은 경우는 단기적인 급등 시세 많이 나오는 관계로 실시간 대응이 또 굉장히 중요한데요. 제가 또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500명 코인방 지금 마련해 놨습니다. 실시간으로 대응하실 수 있게 뉴스 등 바로바로 즉각적으로 실시간으로 전달해 드리고 있는데요. 그전에는 공개방으로 2,000명, 3,000명 운영해 봤는데 그러다 보니까 광고쟁이들도 너무 많이 들어오고 제 구독자분들이 오히려 피해를 보시더라고요. 그래서 비공개를 운영하고 있으니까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구독과 코인명 같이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기 보이시는 채널 관리 쪽에 초대 링크 보이시죠? 요거 바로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제가 24시간 여러분들의 수익을 위해서 노력하는 만큼 꼭큰 수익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한 가지 더 도움 드리려고 하는데요. 최근에 비트코인 현물 ETF 승인이 거의 확실시 되어가는 가운데 비트코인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알트코인들도 어마어마하게 매수세가 몰리고 있습니다. 그동안 숨죽여 지내왔던 알트코인들이 이제 기지개를 켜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는 건데요. 이렇게 알트코인들은 주식으로 치면 코스닥과 마찬가지로 짧은 시간 빠른 급등을 통해서 많은 수익을 가져다 주기에 시드블리기의 효자로 불리는데요. 하지만 그만큼 리스크도 있어서 많은 알트코인 중에서 매매할 수 있는 종목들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종목들을 고르는 선구안이 굉장히 필요한데요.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하루에 한 종목 10% 이상, 20% 이상 먹을 수 있는 코인 한 종목씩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정확하게 박스권 정고점 뚫어가는 요 타이밍 때요날 말씀드렸고, 결국은 어마어마한 급등 일어났었죠. 감사하게도 많은 분들께서 따라오셔가지고 적잖게 수익 내고 계시는데요. 얼마 전에 큰 시세를 줬던 룸 네트워크, 적게는 이렇게 8%, 4% 수익을 가져가시지만, 많게는 20% 이상 2, 3일 안에 30%, 40% 수익 다 가져가고 계시거든요. 단 하나의 거짓없이 구독자 여러분들의 실제 수익률 현황이며, 매일같이 정확한 타이밍에 주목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모스 코인 같은 경우도 적은 금액이라도, 50만원이라도 이렇게 10배, 500만원까지 불릴 수 있는데요. 하지만 너무 이런 것에 꽂히기보다는 적은 돈이라도 이렇게 7%, 8% 조금씩 모으다 보면 어느새 크게 불려져 있는 내 돈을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너무 욕심내지 마시고 하루에 20%씩만 꾸준히 누적해서 수익사 나가시는 연습 구독자 이벤트 때꼭 해보시라는 거죠. 사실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 같은 경우는 타이밍을 정확하게 잡아야 그 리스크를 최소화하고 크게 먹을 수 있는 건데요. 제가 말씀드린 종목들은 무작정 가격대 상관없이 오르니까 사느냐? 절대 아니라는 거죠. 왜냐하면 이런 긴 꼬리들 달아주면서 개미턱이 심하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단기간에 급등하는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말 매수하는 그 타이밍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래서 매일매일 종목들이 나오지 않았었어요, 사실. 하지만 지금 etf에 승인 예정으로 매일같이 하루에 한 개에서 두개 종목은 단타 종목이 나오니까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는 채널 성장을 위한 무료 이벤트로 이렇게 문자 보내드릴 수 있는 거고요 100%다 무료로 진행하니까 한번 받아보셔서 소액으로 연습하시고 조금씩 시드 불려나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2703-1271로 급등 급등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바로 오늘부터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정확하게 오르기 직전 그 타이밍에 알려드리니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위 상담번호 010-2703-1271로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 코인불장 이제 시작입니다. 제가 이렇게 추천드리는 종목으로 매일 10회에서 20%씩 꾸준히 수익 드시잖아요. 드시고 나면 기분 좋아지시고 그, 그 기분 좋아진 상태 그대로 오셔가지고 구독, 좋아요, 알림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아셨죠? 항상 좋은 종목 추천드릴 수 있도록 24시간 불철주야 분석하겠습니다. 이상 상위 1% 트레이더 신대표였습니다.